자, 2021년 4월 22일 이 얼음길에서 출발하겠습니다. 더 이상은 저거 차 못 들어와요. 이 얼음 때문에. <laughs> 얼음 엄청 두껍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산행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개상 발견. 고래고 동안 개상 여기 있죠. 저 두, 세 개. 그죠? 개상왕. 아, 신기해요. 이 개상은 산나무에서 자랐네. 아, 아니구나. 이쪽은 죽어서 이게 살았는데 이쪽 가지만 죽은 거예요. 그래서 자란 거죠. 그죠? 원래 죽은 나무 자라는 거예요. 오케이, 시작합니다. 자, 저기 있네요. 그래서 큰 거 하나, 둘, 큰 거, 이거. 큰 거 두 개. 또 이거. 개성왕. 자, 자작나무 정말 오, 몇 개 되죠? 안 따겠습니다. <laughs> 필요할 수 있으면 말씀하세요. 누가, 이제부터 누가 주문하면 따가게요. <laughs> 안 따겠습니다. 보세요. 백영지 많죠? 백영지죠. 백영지에 자작나무 종말꽃이 쫙 있습니다. 안 땁니다. 좀 넘었습니다. 안 땁니다. 친구가 이 쫄방이 막 부르길래 무슨 상황 물어보니까 무슨 상황이라고 막 그러는데, 그래서 사진 안 찍었는데 따온 거 보니까 조금 오리나무 상황이네요. 그죠? 오리나무 상황 두 개 획득. <laughs> 오리나무 상황입니다. 자, 박새도 올라오네. 독초 박새. 많죠, 박새. 이거 뿌리도 독초인데 약을 씁니다. 전립선 나쁜 사람도 씁니다. 이렇게 올라오네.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쫙 피죠. 박새 쫙 계속 갑니다. 와, 오르막 열심히 올라오는데 이거 뭡니까? 산나비 가서 에이씨, 에이, 에이씨, 이것도 하나 두 개. 에이, 아이씨, 안 땁니다. 자, 갑니다. 저 엄청 큰 개상 발견. 그죠? 따갑니다. 개상왕. 고래버전 개상왕. 따갑니다. 오늘 저 멀리 있는 그 푸드목 친구도 왔습니다. 펑유. 자, 말고 드라 말고 큰 거 따왔습니다.
아, 죽어老鼻子了。
아, 오늘 이렇게 세 명 왔습니다. 세 명. 한 명, 두 명, 세 명, 가까이 네 명이요, 네 명. 좀 쳤다 갑니다. 자, 참가시 오가피. 그죠? 가시, 순. 나올라 가죠. 이거 나오면 맛있어. 이거 뜯으면 맛있습니다, 이거. 이거 뜯으면 맛있어, 이거. 이거 올라오면 쫙 올라오면 쫙 피면. 가시 오가피 순. 이거 올라오면 따서 누구, 어느 분께 보내드릴게요. 이거 올라오네, 이거요. 오, 이거 보세요. 참가시 오가피. 순도 올라오죠, 지금. 며칠 있으면 다 올라오겠어요. 며칠 있으면. 딱 따서 누구 보내드릴게요. 자, 계속 갑니다.
자, 백양지 발견 하나 있죠? 자, 저기 말굽 상나무 동말굽 저 위에 그 백양지 다 안 땁니다. 안 땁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Oh my god. Oh my god. 이거 상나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하나가 이게 나무 하나가 뭉쳐 있는 거예요. 그게 확 넘어져 죽었거든요. 그런데 그 안에가 전체가 다 말굽입니다. 종말굽. 우와, 말굽 큽니다. 이거 아깝다. 이거. 그죠? 너무 좋아요. 이거. 너무 좋아. 딱 갑니다. <laughs> 너무 좋은 거예요. <laughs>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거 따면 오늘 집에 가도 됩니다. 엄청 큽니다. 그죠? 딱 갑니다. 자, 바람에 흔들리는, 봄바람에 흔들리는 바람꽃. 그대는 바람꽃. 꽁의 바람꽃이야. 봄바람에 흔들흔들 그죠? 자, 꽁의 바람꽃입니다. 자, 저 보이시죠? 얼음 아직도 여기 <laughs> 봄인데 겨울 같죠? 얼음이 저렇게 아직도 얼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. 오늘 뭐 벌써 좀 땄습니다. 일당 했습니다. 일당. 자, 이렇게 해서 새끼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기 마치겠습니다. 아, 공기 좋습니다. 오늘 날 좋고, 그죠? 날 좋죠. 자, 감사합니다.